컵라면이 대체 메뉴로 나오는 곳이 은근 많았어. 오히려 좋아한 학생들이 많았다고 하던데. 2위 샌드위치. 대만식 샌드위치, 편의점 샌드위치, 토스트 등. 거의 다 음료수와 과일을 함께 줬다고 해. 1위 빵. 팥빵, 카스테라, 도넛 등 우유나 요플레와 같이 준 학교가 대부분이지. 급식 파업에는 우유랑 소보루 빵 주는 게 국룰이라고.
11월 29일 학교일기. 오늘 하루는 시작부터 심상치 않았다. 출근하자마자 전화기가 쉴 틈 없이 울렸다. 대체식을 누가 정한 거예요? 왜 하필 풀무원 1호 세트죠? 어제 안내장이 배부된 이후 잠깐의 평온이 지나가고 오늘은 폭풍 같은 날이었다. 학부모들의 질문 공세에 나는 최대한 차분한 목소리로 답했다. 네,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결정된 사항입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외치고 있었다. 저도 풀무원을 고른 건 아니라고. 이번 대체식으로 풀무원 1호 세트가 결정됐다. 솔직히 설문조사에 나도 참여했으니 발을 완전히 뺄 순 없었다. 그렇지만 어째서인지 학교 관계자 모두가 공범처럼 몰리고 있었다. 우리 애는 풀무원 음식 중에 못 먹는 게 있어요. 도시락 사줄게요. 네, 그러세요. 그 순간 내가 무슨 급식왕이라도 된 듯한 느낌이 들었다. 겉으로는 차분한 척했지만 속으론 죄인처럼 고개를 떨구고 있었다. 학생들 반응도 가관이었다. 이거 진짜 먹어야 돼요? 싫은데요. 내가 좋아하는 건 하나도 없어요. 거기다 교직원들까지 한숨을 내쉬었다. 또 대체식인가요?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속으로 생각했다. 그럼 제가 뭘 어떡합니까? 그들의 입장은 충분히 이해한다. 오랜 시간 처우 개선을 요구했지만 변화는 늘 더뎠다. 정당한 권리를 위해 연가를 쓰고 목소리를 내는 건 당연한 일이다. 그런데 왜 그 여파는 매번 학교로 쏟아지는 걸까? 대체식 안내장이 나간 이후 학부모와 학생들 모두 불만을 터뜨렸다. 12월 6일의 상황이 벌써 눈에 그려졌다. 한쪽에서는 교직원들이 머리를 맞대고 해결 방안을 찾느라 분주할 것이고 점심시간이 되면 학교는 전쟁터로 변할 것이다. 아이들은 대체식을 보고 투덜거리거나 남길 것이고 교사들은 식사를 미룬 채 혼란을 수습하느라 정신없을 것이다. 결국 점심시간 내내 뛰어다니며 이런 생각을 할 게 뻔했다. 급식 종사자들은 지금쯤 집에서 쉬고 있을까? 아니면 거리에서 외치고 있을까? 어쨌든 그들에겐 투쟁이 하루였겠지만 여기 남은 우리들은 패전병 같았다. 문제는 대체식 자체가 아니었다. 매번 반복되는 이 혼란의 구조적 문제가 나를 무기력하게 했다. 파업만 생기면 학교는 마치 무너질 듯 흔들린다. 정부와 교육부는 대체로 조용하다.
그 사이에서 학부모, 교직원, 학생들까지 모두 피해자가 된다. 설문조사를 해 메뉴를 정한다 해도 100% 만족은 불가능하다. 더 큰 문제는 이 혼란이 아무런 변화 없이 매번 똑같이 반복된다는 것이다. 결국 오늘도 도시락이었다. 많은 학부모가 도시락을 준비해 보냈고 다음엔 더 나은 선택을 해달라는 당부를 남겼다. 학생들은 점심 내내 대체식에 대해 불평했고 교사들은 그들을 달래며 바쁜 하루를 이어갔다. 그 혼란의 한가운데서 나는 이렇게 외치고 싶었다. 학교는 교육의 공간입니다. 급식도 중요하지만 저희가 만능 해결사는 아니에요. 오늘 하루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다. 대체식이 바뀌었다 한들 또 다른 불만이 생길 것이다. 결국 문제는 급식 종사자들의 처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한 구조에서 비롯된다. 언제까지 학교가 이 모든 문제의 완충 역할을 해야 할까? 하루를 마치며 생각했다. 지금 우리 모두는 어쩌면 같은 패배자일지도 몰라. 그리고 이 악순환 속에서 누군가는 반드시 이 혼란을 끝내야 한다고. 하지만 그건 오늘의 내가 아니다. 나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다. 고감 꼼꼼샘이었습니다.